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럭키 럭키 행운버거.
와, 행운이 가득하다.
안녕하십니까, 삼대장입니다. 2024년이 밝았습니다. 2024년 푸른 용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부탁드립니다.
새해 복들 많이 받으시라고 저희가 행운버거를 준비해왔습니다.
그렇지.
행운버거라. 저는 이거 처음 먹어봐요.
저도 처음 먹어봐요.
그래? 저는 원래 맥도날드 좋아하기 때문에 그 연말 연초에 항상 행운버거 먹습니다, 저는.
오.
오, 이게 매년 이 시즌에 나오는 버거라며?
네, 맞아요, 맞아요.
오.
오.
이제 골드랑 골드 스페셜이 있는데 골드 스페셜에 해시 브라운이 더 얹어진 거예요, 그냥.
어.
그 다음에 음료 같은 경우에도 이제 또 행운, 골드 피즈,
<laughs> 골드 맥피즈.
피즈.
<laughs> 골드 맥피즈, 오렌지 그 시럽에
어.
스프라이트.
스프라이트를 섞은.
오.
이것도 먹으면 기부금이 적립된다고 합니다.
이게 다 기부금이 적립되는 거예요?
네, 뭐 100원씩 적립된다 하더라고요.
이거 먹으면
야, 우리 얼마 적립한 거야 그러면? 8개
1, 2, 3, 4, 9개 900원.
9개, 9개.
와.
900원에 이거 맥피즈 3개.
1200원.
1200원.
와,
자, 기본 그냥 골드야 이게?
그냥 먹어야 되나?
요거 약간 길다랗게 생겼네.
행운버거 골드. 옛날에 그 불갈비 버거 아시는 분?
아, 롯데리아.
그거랑 비슷한데?
짜란. 행운.
불갈비버거랑 비슷한데 생긴 것도? 돼지고기 패티죠 이게?
앙증맞아. 돼지고기 패티라 하더라고요.
먹어봅시다.
맛있어.
형 좋아하는 느낌 아니야 이거? 약간 롯데리아 같은데?
갈비평 같은 거 나온 것 같기도 하고.
갈릭 소스가 있을 거예요.
맛있네.
맛있다니까.
오, 야, 행운 들어오는 기분이야.
약간 이 패티가 돼지고기다 보니까 약간 동그랑땡 같기도 하고 <laughs> 느낌이.
맞아, 맞아.
이 흰색 약간 마요네즈 소스 같은 것도 같이 어우러지면서 맛있어.
이 바비큐 소스도 맛있어.
영호야 오렌지에 있네 맛이. 저 유추왕 리재영. 돼지 패티가 왜 들어갔냐? 행운의 상징 아닙니까 돼지가. 왜 행운버거라서 돼지 패티가 들어간 것이 아닌가 유추해봅니다.
보통 소고기 패티를 쓰는데, 근데 여기도 독특한 게 있습니다.
유추합니다.
감튀가 이렇게 생겼어.
컬리 프라이.
<laughs> 컬리.
혹시 돼지 꼬리?
약간 돼지꼬리 컬리 하니까,
아니, 원래 근데 뭐 콩고기 패티도 쓴 적도 있고 뭐 그렇다고 하더라고. 원래 그런 거 아닌가 봐.
아, 유추 실패. 유추하다.
유추합니다.
맛이 좀 다를라나? 컬리.
약간 식감이 좀 달라. 먹는 재미도 있어.
식감이 좀 다르고 바삭한데? 맨날 그 감튀보다 일반?
여기 또 제가 알기로는 단품으로 안 팔아요. 세트를 시켜야 돼.
아 진짜?
그래서 나는 이거 먹으려고도 이 세트를 시켜.
와.
이거 약간 매콤한 시즈닝 돼 있는 건가? 아주 붉네?
행운이잖아.
붉은 건 왜 행운이에요?
복.
아, 중국에서는 원래 붉은 거 복의 상징이지? 아, 맞아.
그래서 뭐 다들 연말 연초 해피하게 보내셨나요?
네, 저는 저번 주에 예고 드린 대로 가족들과 보냈습니다.
오, 약속 지키는 남자네.
예술고등학교에서요?
그렇죠. 약진남. 우리 집에 스케일이 남달라. 소머리를 삶아.
와,
집에서 소머리를 삶아 소머리 고기를 수육을 먹어.
돼지머리 고기도 아니고?
우설도 있고 막. <laughs> 집에서 삶아.
그 머리를?
이모들이랑.
아예 사서?
시장에서 사서.
유튜버들만 먹는 거 아니었어?
와,
그거 먹고 이제 떡만둣국도 당연히 먹고.
대박이다.
맛있더라고.
카운트다운 그거 보셨어요?
아, 근데 그거는 난 그냥 잤어요, 저는.
아, 의미 있잖아.
아, 요즘 그거를 안 보게 되더라고.
땡, 이거 끝까지 들었는데.
나 그냥 침대에 누워서 핸드폰 보다가 잠든 것 같은데.
그거 뭐 진짜 사람 엄청 많이 모였대.
맞아, 몇만 명 모였대.
3만 명인가 4만 명인가.
보신가?
어.
사건 하나 있었잖아, 저 광안리에서 드론쇼 하기로 했는데 그거 오류 나가지고 드론 안 나왔대.
아, 뭐, 드론이요.
<laughs>
<laughs> 해프닝, 해프닝. 저는 결혼하고 이제 처음으로 맞이하는 새해잖아요.
어, 그러네.
아, 그렇네.
그래서 이제 해돋이 보러 주변에 도봉산
음.
아, 도봉산.
있어요. 도봉산.
어.
도봉산이 있어서 딱 올라갔는데 원래 그 주로 가는 코스가 있어요. 마당바위라고.
아,
마당바위 코스가 있는데 너무 어두운 거야 그날. 원래 새벽 어둡잖아.
나도 헤드램프 있는데 그거 빌려줄걸.
잘 안 보였었어. 근데 알고 보니까 왼쪽 오른쪽이 나뉘어 있었어. 그러니까 왼쪽이 마당바위 가는 길이야.
거기를 갈라 그랬는데,
야,
근데 오른쪽에도 사람이 가고 있잖아. 그래서 그냥 또 미끄러웠어. 눈 오고 이래서.
그냥 따라갔구만.
그래서 바닥만 보고 가다가 오른쪽으로 간 거야.
혼돈이었네. 그 사람들도 잘못한 거 아니야?
이거 마당바위로 갔어야 되는데 뒷마당바위로 갔네.
뒷마당 바위로 간 거야.
어.
어디까지 왔는지 모르겠어.
아,
너무 어두우니까. 근데 그 사이드에 완전 명당이 있는 거야.
아, 일출명당?
일출 명당이.
아, 정상까지는 안 갔어?
정상까지 아니고 뜻하지 않게 거기서 해돋이를 즐기고 마당바위 가면 사람 너무 많을 거 아니야.
많지. 이거 끼어 막 부딪히고 막 위험해.
막 시끄러울 수도 있고.
맞아.
근데 진짜 잔잔하게 즐길 수 있었어.
음.
오, 좋았네.
행운이네, 그냥.
진짜 행운이었어 그거는.
좋지.
와, 해돋이 그리고 7시 47분에 뜬다 했는데 안 나오는 거야 해가.
음. 음.
아, 그래서 그냥 밝아지나 보다 했는데 갑자기 촥 떠올라.
아,
저기서
이 서광이.
천천히 떠오르는데 또 빨라. 일몽 보면서 그냥 하루 새해 다짐 딱 하고.
아,
이거 먹어볼까요? 큰 거?
해시 브라운 들어간 거?
어.
좋지.
와, 야, 이건 좀 헤비하다. 와.
이거는 빅 행운이야.
이건 진짜 큰 행운이다. 이건 좀 빡세겠는데?
야, 이거는. 음, 음,
페스티벌은 맛이 추가됐네.
저 같은 경우에는 친구들이랑 소소하게 동네 친구들이랑 친구네 집에서 11시쯤 모여가지고 땡땡 그거 보려고 보는데 기다리는데 또 그때 뭐 가요 대상 같은 걸 하고 있었어.
음, 음, 음,
저도 와이프 있고 친구도 여친 있고 이제 다 이렇게 커플들이었는데 걸그룹 공연도 계속 보면서 이제 <laughs> <laughs> 이러면서 그렇지.
음. 역해만 본 게 어디야?
이거 왜 보고 있니? 아, 별거 없잖아 이러면서 <laughs> 보다가 땡땡 그거 다 보고 아 뭔가 아쉬운 거야.
<laughs> 왜요?
더 보고 싶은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유튜브로 막 하나씩 뭐 블랙핑크, 뉴진스 막 이러면서 보면서 이제 야, 넌 누가 제일 나아? 난 누가 제일 낫지? 막 이런 거 보면서 옆에서 여친이랑 와이프들이 한심하게 쳐다보고 있더라고.
군대에서 하는 건데 그거.
아 근데 해돋이 보러 가는 거 아 나이 들면서 아 사람 너무 많은 곳 가고 막 그런 거 별로고 하니까 뭔 의미가 있을까 했는데 아 막상 가서 보니까 좋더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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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기운이 달라.
낭만 있지?
낭만이 있었어. 근데 진짜 민준이랑도 같이 갔었거든 셋이.
음, 음.
의미 있게 보냈네.
아 진짜 의미 있었습니다.
그런데 뉴진스 한이 서울대 직캠 보고 있었는데.
저 소머리 먹고 자고 있었어요.
아, 그 다음에 좀 충격적인 뉴스를 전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뭐야?
저 개명했습니다.
에?
개명했다고요.
계명대학교 입학한다고?
이름 바꿨다고 나.
어?
뻥치지 마.
진짜로.
아, 그런 거 안 믿잖아요.
<laughs> 그게 아니라
진짜로?
뭐 갑자기 개명이야.
뭔 개명이야?
한자만 바꿔, 한자.
한자.
아 김경원은 똑같은데
아, 뭐 불의 기운이 모자라서 뭐 불화자 추가하고 이런 거야?
물의 기운. <laughs> 물수변 넣어야 돼.
저 안 믿는다며 그런 거.
내가 쇠기운이 너무 세, 금.
아, 사주에 금이 많아서
그걸 물로 잡아야 되는데 이제 이름으로 잡을 수 있고 아니면 제주도로 가야 된대 내가. 외국을 가거나.
아 물 많은 곳으로.
물 많은 데로.
<laughs> 나 원래 이런 거 안 믿는데 막상 그냥 재미로 그냥 몰라서 신년이가 내가 돈 내고 사주를 안 봐봤어 잘.
음.
아 형 좋은 사주 봐줬잖아 내가.
아니 그건 비싸더라 근데.
그래.
그것도 사주 바탕으로 하는 건가 봐 네이버 그것도.
음.
10만 원 주고 본 사주야.
10만 원? <gasps> 빡센 거 봤네.
근데 좀 신기하더라고. 재밌기도 하고 뭐 얼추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좀 맞아? 음.
제일 공감 가는 게 있었어. 당신은 하는 일이 뭐 다 안 되진 않아.
음.
뭘 하든 잘 될 때도 있고.
음.
근데 그 일이 끝나는 시점에 당신 손에 남는 게 없어 항상. 나 진짜 그러잖아.
음.
물 기운이 부족해서 그걸 못 가지고 슬슬 새 나가는 거야.
음.
너무 공감되더라고 내가 그게.
음.
그래가지고 어떻게 됩니까 사장님?
음.
이름을 바꿔라.
야.
야.
개명이 15만 원입니다.
야, 그거
거기서?
영업당했네. <laughs> 뭘 물을 추가해 무슨.
아 그냥 나랑
야, 제주도로 이사 가는 15만 원 주고 개명하는 게 낫잖아.
그냥 영업당한 거네요. 1+1째 영업당한 거네.
돈 슬슬 나왔다 또.
아, 그래서 남는 게 없는 게 아닐까?
25만 원 썼습니다 총. <laughs> 야, 나 이제 돈 많이 쌓일 거야.
그런 에먼데다가
나 이제 이름에 물 숫자 들어.
부모님 뭐라고 하세요?
말 안 했어.
부모님이 지어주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사람이 절박해지면 그런 데 의지하는구나.
그게 아니라 재미로 봤는데 신기하네.
난 진짜.
그러다가 그냥
밑져야 본전이니까.
아니 그만이다. 딱 밑져야 본전. 완전 한글을 바꾼 건 아니지만 개명을 해본다는 뭐 그런 경험도 해보고.
이런 경우가 있어요. 여기서 진짜 잘 돼. 그러다 이제 그런 거에 빠지는 거야. 맹신하게 되는 거야.
어쩔 수 없이 조금씩 의지하게 되지.
이름 바꿔서 내가 이렇게 잘 됐네. 야, 최고다. 그분한테 100만 원 주고 아, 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막 이렇게 되면 안 돼. 그러면 이제 극단적으로 빠지면 안 되는 거야.
너 여기서 3배 잘 될 수 있는데 내가 알려줄까?
알려줘.
지금 하는 일 그만두고 다른 거 해. 이러면 어떡할 거야?
이번엔 나무 목자를 두 개를 넣어봐. <laughs> 이렇게 되면
어떡할 거야? 형, 그 이름 바꾸고 삼대장 탈퇴할 것 같아.
우리한테 이럴 것 같아. 얘들아, 내가 여기서 잘 되려면 그분이 그러시는데 이럴 것 같아.
근데 형 행동력 좋다.
바로 바꾸네.
난 몰랐네.
그냥 바로 해 그냥 그 자리에서.
믿을 만한 분이야?
처음 갔다.
어떻게 찾아서 갔어?
네이버에 쳐서.
이름 바꿀 거면 좀 유명한 데 가가지고 좀 물어보지.
명리학의 대가래 자기가.
아, 명리학의 대가?
응. 그러니까 그 올해랑 내년에 좋대.
좋대?
그걸 바꾸면?
바꾸면 더 좋겠지. 바꾸기 전에도 좋대.
그럼 일단 지켜봐야겠네.
내년이
올 연말에 어떨지 궁금하다 형이.
25년도야 이거야. 올해도 나쁘지 않아. 그 46살 이 절정이래. 내 인생 최고봉이래. 아니 근데 나 좀 안 좋은 것도 있었어.
뭐야?
마누라가 도망갈 수도 있대.
그 네이버 사정 똑같네.
그러니까 46세 지나가지고 욕심을 딱 버리래. 그냥 갖고 있는 걸로 그냥 지키래 그냥. 배팅하지 말고.
필사적으로.
안 그렇잖아?
응.
46세 지나서도 50대까지 욕심 부리잖아?
응.
정말 비참한 노후를 맞이한대.
야, 아, 누군지 몰라도 형 잘 구슬렸네.
정빈호?
아주 맹신하네, 맹신해.
명리학의 대가다.
내가 몇 년 전에 심식먹방에서 그 데이터다, 빅데이터다 막 이렇게 했는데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니까 빅데이터라고 하기엔 좀 애매하던데. 그리고 무슨 태어난 연도랑 시로 어떻게 운명이 결정됩니까? 오히려 난 사주보다 진짜 신점 있지.
오히려 진짜 아예 밑도 끝도 없는 그런 거?
진짜. 오히려 그게 더 난 신빙성 있다고 봐.
됐어, 그냥 잘 되면 돼.
맞아.
올해 갑진년이잖아요.
응.
다들 갑진 인생 사시고, 응?
야, 값지게 살자.
진짜 건강하고. 근데 그건 조심해야 돼. 작심삼일. 오늘도 운동 가면 사람 엄청 많을 것 같아.
그러게. 아,
그래서 내가 작심삼일에 파훼법을 안 했어. 작심을 안 하는 거야. 그래서 아무런 작심도 안 했어. 뭘 작심했나요?
작심보단 행동을 했습니다. 도타크로스 영상 하나 올렸습니다.
나 오늘 어제 올렸더라.
보진 않았습니다.
네, 안 괜찮아요.
재밌더라고요.
저도 이거 위에 알림이 나 알람이 뜨더라고?
<laughs> 브라보 저 봤습니다.
<laughs>
왜 그러세요, 재영씨? 단벌 신사 일본 가자잖아.
맞아.
나
베이프 거기도 가고.
초반이네요, 딱 영상 초반.
좋아요 눌렀어?
<laughs>
좋아요 누르고 껐어.
좋아요.
좋아요 누르고 껐대.
거기까지 싸잖아.
그러면 돼.
기본이지 그 정도는. 야, 근데 댓글 보니까 야, 얘 팬들이 진짜 있어. 도타플러스 팬들이.
있지, 그러면 없어?
근데 애증해 얘를.
나를 미워한대. 내가 너무 안 올리니까.
왜?
내가 한 2년인가 그랬잖아, 안 올린지.
그 도타 팬들이?
너무 즐거우면서도 밉대.
아, 그 정도야?
어떻게 네 영상을 어떻게 김도윤 영상을 기다리냐?
기다렸다 이 자식아 이러던데?
<laughs> 아, 기다릴 수 있지.
형 재밌다.
재밌죠?
형 이름 잘 바꿨다. 사람이 더 잘 될 것 같아.
갑자기 드립이 늘어났는데?
응.
이게 계속 막 운세 운세 거리는데 이런 말이 있습니다. 진인사 대천명. 인간이 할 일을 다 하고 하늘의 명을 기다려라. 이런 말입니다. 내가 할 건 하고 어떻게 풀리길 기다려야지. 야, 운이 좋으니까 뭐 대충 해야 되겠지. 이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런 말도 있죠. 운칠기삼이다.
운칠기를 산다는 거죠?
운칠기삼.
운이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긴 해, 근데. 되게 결정적인 요소야.
마지막은 무조건 운이다?
똑같은 결과물을 내도 얘는 진짜 떡상이고 얘는 그냥 못 떴고 이럴 수도 있어. 나는 좀 그렇게 생각해.
근데 그거에 덧붙여서 저는 준비된 자가 그 행운을 거머쥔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재영씨.
아유, 네?
너랑 나랑 똑같은 사업 아이템이 있었어. 다 똑같이 냈어. 근데 너는 지나가다 예를 들어서 어떤 유튜버 눈에 띈 거야. 그래서 그가 리뷰를 했는데 너 떡상했어.
근데 왜 내가 눈에 띄었을까?
<laughs> 그건 모르지. 똑같은 건데.
신뢰가 있으니까, 사람이 신뢰감이 있어 보이니까.
아니, 그냥 지나가다 발견한 거야 그냥.
운동도 하고 건장하고
그렇지. 눈에 띄는 것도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의 매력이다.
운이야. 준비된 그거였다?
그렇지.
너가 그냥 여기서 살만 더 디룩디룩 했으면
내가 이러고 있으면 어우, 저기 사업 제안하기도 싫네 이럴 거 아니야.
얘랑 하지 마.
아니, 감자튀김 좀 짜다.
계속 먹으니까 아까 해시 브라운까지 먹어가지고 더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일반 맥도날드 그 감자튀김보다 훨씬 자극적이다.
애초에 약간 양념 좀 돼 있지.
하나 먹으니까 좋아.
네.
해시 브라운 그럼 맛평가 했나요? 골드 스페셜?
일반 해시 브라운이던데요?
그게 해시 브라운이 들어와서 더 짜다는 의견이 있었는데 그렇진 않았지 막.
아, 뭐야, 해시 브라운 그렇게 짜게 느껴지진 않았어.
나 그냥 알게 모르게 넘어가던데 그냥.
뭐 그게 존재감이 막 엄청 있진 않고 그냥 감자향이 좀 풍겨나오는 정도였습니다. 이런 것도 있어요. 자축인묘 인사오미 신유술에 12가지 동물 있잖아요. 왜 용만 전설의 동물이냐? 다 존재하는 동물인데 왜 용은 갑자기 뜬금없이 뭐야?
왜 만들어졌는지?
뜬금없잖아. 아, 오늘도 동물에 맞는 요리 좀 먹어볼라 했더니 용이야?
용을 어디서 구해?
용으로 만든 요리를 어떻게 구해?
용이 빠져야 된다? 12마리 동물 중에?
용이 빠지고 곰 같은 거 하나 집어넣으면 좋을 것 같은데? 곰 없지?
곰 없지.
곰 없잖아.
곰띠 없잖아, 곰띠.
없지.
곰도 꽤 나름 상징적인 동물인데.
아니면 새류.
새?
닭밖에 없지 않나?
페리카나 이런 거. <laughs> 그러면 페리카나 치킨 시켜서 먹으면 되는데.
와, 그 새해 딱 해가지고 편의점 가서 친구들이랑 술을 사는데 띡 하니까 05년생부터 이상부터 구매 가능합니다 이러는 거야.
응. 05가 술을 먹어?
05년생 이거 뭐야? 내가 이랬지.
아, 이제 그거구나.
야, 05년생이면 유치원생 아니야? 이랬지.
우리가 그만큼 나이가 많이 들었다.
나 중학교 1학년 때 태어난 애들이.
05년생이 진짜 뭐야?
생각해보면 06, 07 아이돌들도 많아.
그래. 형, 그 아이돌 본 거 아니야, 계속.
<laughs> 유치원생 보고 뭐 유치원생 저 학예회 봤네.
아, 진짜? 한이는 몇 년생이야?
EXID?
이제 개아재야 얘.
EXID 한이 정말 대단하신 분이지. 근데 요즘 한이라 하면 보통 이제 뉴진스 한이를 말하는 거.
<laughs>
아, 달려라 한이 나오고 있어 이러다가.
아, 그래? 그것도 괜찮은데?
03인가 04일 거야 아마.
04년생?
04년생.
어, 씨, 이거 안 되겠다.
형 04년생 본 거네.
아, 나 지금 체감 들어 약간 지금.
<laughs>
그래서 진짜 삼촌팬 삼촌팬 하는 거다.
아,
진짜 삼촌뻘이네.
진짜 삼촌뻘이네.
거기 있던 그 여자애들이 어이없어 할 만하다.
그러니까.
<laughs> 제 친구가 새해 딱 이제 12월 31일에 전화가 왔어요. 깜짝 퀴즈를 내는 거야, 문제를. 자기가 친구 5명한테 물어봤는데 이걸 맞춘 사람이 한 명도 없대요.
어, 내가 맞춰볼게.
근데 참고로 저는 5초 만에 맞췄어요.
상식 퀴즈야?
상식이야. 자, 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의 4대 의무는?
정답! 납세의 의무, 국방의 의무, 지방자치.
국방.
<laughs> 네.
아, 자, 조용히 해봐. 장난친 거야.
와, 대한민국 국민 부적격 판단.
아, 알아. 제발. 아, 제발.
추방.
아, 신고의 의무.
<laughs> 아니, 또 중국은 알지. 중국의 4대 의무.
중국은
쓰레기 분리배출.
<laughs> 그거 있잖아.
평화.
내가 힌트 줄게.
아, 잠깐.
우리가 일주일에 최소 4일 내지 5일은 무조건 하는 거야.
아, 일하는 거.
성실의 의무.
근로의 의무.
일하는 거. 근로 그래.
근로의 의무.
근로 그래.
맞잖아. 일하는 거.
성실해야 되잖아.
마지막 하나. 의무라는 글자가 앞에 붙는 단어가 있어. 그 정답과 의무가 붙어서 쓰이는 경우가 있어.
의료보험.
지금 우리 나이 때보단 우리 아래 나이 때한테 중요하지.
아! 교육!
아, 맞아.
교육! 그렇지, 그렇지.
우리가 이제 의무교육이 있잖아요.
맞아.
참 어렵네요. 대한민국 국민 데리고 이거 하기가. 내 친구도 이제 전화해서 나 빼고 아무도 이 4개를 다 못 맞췄대요. 많아야 3개였대. 나 애국자!
넌 어떻게 알았어?
리재영이었습니다.
네.
아, 근데 평소에 이걸 누가 물어보면 바로 답해야겠다고 약간 외우고 있었어. <laughs> 영상 촬영 중이나 그럴 때 네가 물어볼 수도 있잖아.
아, 그치, 그치.
뭔 말하면 쪽팔리니까?
5초 만에 대답하기 막 연습하고 막.
근데 그렇게 해야 되네.
그렇지. 국민의 4대 의무는 알고 있어야죠. 자, 그래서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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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심먹방 배댓 읽기.
좋아요 622개.
오호.
애국보수 리재영.
아, 야, 이 사람은 뭐 닉네임만으로 받는 것 같아 그냥.
또 받으셨네 이분.
형들 23년도 고마웠어. 24년도 나랑 밥 친구 해줘. 사랑하는 애국보수 재영이 형, 중국인 도윤이 형, 천마초 일장 호소인 경원이 형. 하트.
<laughs> 무슨 조합이야.
중국인 아닙니다.
전 진짜 일당 맞아요.
저희도 1년 동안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24년도 같이 갑시다. 자, 그래서 오늘 신년맞이 맥도날드 행운버거 먹어봤습니다.
예.
이거 이제 판매 기간이 정해져 있으니까 드시고 싶은 분들은 서둘러서 한 번씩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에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당.